자, 서경별곡은 서경이라는 지역에 대한 노래야. 음, 서경에 옛날에 여자가 한 명 살고 있었는데 그 여자가 이제 어, 이별의 상황이 만약에 닥친다면 내가 사랑하는 이 서경을 버리고 또는 내가 사랑하고 있는 이 일, 길쌈 배를 짜는 역할을 하는데 그런 생계수단을 다 버리고서라도 당신이 사랑만 해준다면 쫓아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 당시에 유행하던 민요의 구절을 얘기해요. 이게 왜 당시에 유행하던 걸 알 수 있냐면 정석가라는 노래에도 이 일부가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엄청 유행해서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할 때 그 민요를 넣은 거죠. 구비문학적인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구슬이 바위에 끊어진들 우리의 끈이야. 그 끈이야. 그 끈이 뭐겠어? 믿음. 믿음과 사랑이야. 끊어지겠습니까? 외로이 내가 천년을 살아간들 당신에 대한 나의 믿음이 끊어지겠습니까? 끊어지지 않겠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사랑의 다짐을 얘기하고, 근데도 헤어지는 상황이 와요. 그래서 대동강을 놓고 상대방이 나를 떠나간다고 비유적으로 표현하는데요. 어, 근데 상대에 대해서 내가 적극적으로 원망할 수가 없는 거야. 사랑하니까. 그래서 그 사랑하는 님을 태워준 사공을 원망합니다. 사공아, 너 지금 너의 아내 바람난 줄 몰라서 너 이러고 있는 거니? 왜 우리 남편을 태워가지고 바래다 줬니? 라고 원망을 해요. 그러면서 당신이 떠나면 다른 여자랑 함께 잘 지낼 것을 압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님에 대한 불신과 그리고 사공에 대한 원망, 이렇게 크게 세 덩어리의 어, 구조로 이루어지는 서경별곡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서경별곡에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 전에 고려가요라는 형식적인 특징도 아주 잘 알아둬야 돼요. 계속 나오는 거니까요. 자, 고려가요. 자, 고려가요는요, 어, 일단 율격상의 특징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몇 덩어리로 나눠지게? 세 덩어리로 나눠져요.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삼음보라고 얘기하죠. 자, 글자 수는 따로 안 적을게요. 삼, 삼, 이 조의 음수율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은 적으세요. 삼, 삼, 이 조의 음, 음수율. 세 글자, 세 글자, 두 글자로 그 음보를 살펴보면은 덩어리져 있는 그 한 음보의 글자 수가 세 글자가 보통 들어간다는 거예요. 삼이라는 숫자 기억해. 그 다음에 자, 분으로 시작하는 거 뭐 있을까? 나눠져 있는데 연이 나눠져 있죠. 이런 것을 분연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분장체 또는 분절체 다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연의 맨 끝에서 끝을 다른 말로 후라고 하죠. 뒤후자 뒤에다가 이렇게 긴 덩어리가 붙여져 있어요. 이런 것을 후렴구다라고 얘기를 해요. 후렴구, 아주 아주 중요한 고려가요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삼 분 후다 이렇게 외우죠. 삼 분 후. 기억, 기억하기 쉽죠? <laughs> 그 다음에 자, 또 중요한 게, 자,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서경별곡에서 우리가 미리 알아둘 것은 바로 문학의 전통 중에 이별을 다룬 문학의 전통을 살펴보는 거예요. 아주 아주 오래된 역사가 있는데요. 이별의 정한, 한의 정서를 정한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별의 정한은 우리 문학의 첫 출발과 함께해요. 우리 문학의 첫 출발. 자, 첫 출발 쭉 이어져 왔을 텐데 첫 출발은 바로 고대 가요입니다. 고대 가요에서 문학의 첫 출발에서 공무도화가라는 작품이 있어요. 미치광이 어, 백수광부가 술을 너무 좋아해서 물에 빠져 죽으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백수광부의 처가 이렇게 공후라는 악기를 타면서 이마 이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기어이 건너시네 라고 하면서 이별에 대한 안타까움을 노래한 그런 노래가 우리 문학의 첫 출발이었어요. 그래서 이별의 정한은 우리 문학의 출발인 거야. 그러니까 이별 얘기를 나올 때 문학의 전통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다고. 자, 공무도화가. 그 다음 고대가요 시기에 또 하나의 작품 황조가라는 작품이 있어요. 황조가. 꾀꼬리를 보면서 꾀꼬리는 저렇게 암수서로 정다운데 나는 돌아갈 사람, 난 누구와 함께 돌아갈까, 짝이 없네, 슬프네 라고 하는 이별의 상황을 꾀꼬리에 빗대어서 아주 <laughs> 슬프게 표현한 그런 어, 노래가 있습니다. 황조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정읍사. 자, 이별의 슬픔까지는 아닌데 그 돌아오라는 간절한 마음이 들어가 있어요. 이별의 상황이 아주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요. 어, 이 여자가 집, 그 집 나가서 그 뭐지? 상인, 음, 행상, 행상을 나간 그 남편, 어디 시장에 가서 물건을 팔고 있겠죠? 그 남편이 너무 걱정되는 거야. 자꾸 안 돌아오니까. 그래서 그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달을 보면서 달님이시여 높이 높이 돋으시어 멀리 멀리 비춰주세요. 그러면서 우리 남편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별을 노래한, 그리고 무사귀환을 노래한 시가 정읍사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또 어, 신라는 생략할게요. 향가라는 것은 너무나 불교적이고 그 다음에 또 뭐라 해야 될까? 음, 개인의 감정을 다룬 노래 작품은 많지 않아서 어, 종교적인 색채가 너무 강해요. 그래서 생략하고 고려가요로 바로 옵니다. 자, 고려시대가 됐어요. 고려시대의 첫 번째 작품 이별의 정환을 노래한 아주 아주 유명한 작품이 가시리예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삼삼이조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삼음보죠. 어때요? 어, 고려가요의 특징. 그 다음에 연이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후렴구 있어요. 위징질가 대평성대, 위징질가 대평성대 라고 하면서 연마다 후렴구가 있습니다. 총 기승전결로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굳이 어, 네 가지로 나누지 않고 핵심만 보자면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나를 버리고 가시렵니까? 라고 하면서 가시는 임에 대해서 원망을 노래해요. 그러다가 날로는 어찌 살라 하고 정말 가시렵니까? 한 번 더 반복해. 원망의 고조야. 그런 다음에 붙잡아 두고 싶지만 서운하면 님이 안 오실까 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붙잡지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뭐야? 체념이야. 붙잡는 마음 닫을게요. 그렇지만 가시자마자 돌아와 주세요 라고 기다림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어, 돌아오라는 소망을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요. 자, 붙잡지 않죠. 체념하죠. 그리고 보내주죠. 그런 측면에서 가시리는 소극적인 여성상이 드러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석가입니다. 자, 정석가와 서경별곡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했어요. 내용상. 어, 그건 구비문학적 특성이고 이별의 정한 얘기할 때는 화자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자, 정석가는요, 난 헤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요. 불가능한 상황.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쇳덩어리로 무쇠를 만들어서 그 무쇠가 살아나가지고 정말로 생물처럼 살아나서 무쇠로 만든 풀을 진짜 먹는다면 그때야 비로소 나는 당신과 헤어질 거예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불가능한 상황이지. 그러니까 나는 당신과 헤어질 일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나는 이별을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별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하는 아주 적극적인 태도가 드러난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오늘 하는 서경별곡이에요. 서경별곡은 아주 아주 적극적인 여성상이 등장합니다. 여성 화자가 등장하는데요. 자기가 하던 길쌈 그리고 배 이거를 다 버리고 나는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따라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거는 이별을 거부한다는 거지. 이별을 거부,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당신이 나 이별하겠다고 하면은 나 당신 있는 대로 <laughs> 따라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살짝 무섭나요? <laughs> 네, 요즘에 스토킹 범죄 이런 것도 많이 일어나서 어? 약간 무서운데? <laughs> 이런 생각도 하는데, 아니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우리 보통 여성 화자가 이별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생각해 보란 말이야. 그러면 전통적인 여인상은 다 어때? 소극적이고 끙끙 앓고 받아들이잖아. 현대시에서도 많이 등장해요. 예를 들어 현대시에 뭐 있니? 그래, 진달래꽃 같은 거. 내가 눈물을 참아내잖아. 근데 와, 적극적인 태도가, 적극적인 여성 화자가 등장한 그런 노래가 고려가요에 있었다니, 오, 이거 놀라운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적극적인 태도를 지닌 정석가와 서경별곡이 문학사적으로 의의도 있고 그리고 시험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조선시대 때로 가보자. 조선시대 때는 누가 있지? 황진이가 있어요. 황진이의 시조들, 어, 요 시조들이 이별의 정한을 노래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베어내어 임 계시지 않는 날 밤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임 오신 날 밤에 굽이굽이 펴리라 라고 얘기하면서 어, 이별하는 상황에서는 시간이 좀 단축됐으면 좋겠고 임 오셨을 때는 그 시간을 불 길게 붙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아주 어, 참신한 표현으로 어, 황진이가 이렇게 시조를 많이 썼죠. 그 다음에 현대. 자, 현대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진달래꽃이에요. 진달래꽃. 얘들아, 진달래꽃. 이거 마야 노래 알아? 너네 모르더라, 마야를. 어, 구글에, 아니 유튜브에 쳐보세요. 마야. 그럼 진달래꽃 노래 부르는데 애들이 모르길래 좀 당황했어요. 진달래꽃은 처음부터 체념을 해요. 당신이 나보기가 역겨워서 가신다면 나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약간 쿨레가 진동해. 자, 바로 체념합니다. 심지어는 뭘 해주냐면요. 당신이 가신다면 내가 저기 영변의 약산에 가서 진달래꽃 한아름 따와가지고 당신 가는 길에 뿌려줄게요. 뭐야? 축복해준다는 거지? 축복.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어, 기승전결 전에서는 사실 당신이 밟는 그 꽃 있잖아. 그거 나야. 나 되게 아플 거야, 당신이 가면. 그래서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당신의 사뿐한 걸음도 나는 들여밟는 고통처럼 느껴질 거야 라고 하면서 아, 아주 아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진심을 약간 보이는 거지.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는 그래도 당신이 간다면 나는 죽어도 눈물 흘리지 않을 거야. 이거는 진짜 눈물 흘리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당신이 가면 나 진짜 너무 슬플 건데 꾹꾹 참아낼게 라는 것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거죠. 고통을 내가 참아내겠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여인상, 소극적인 여인상이 드러나요. 원망의 표현조차를 못해. 그러니까 엄청 소극적인 거야. 여기서 제일 소극적인 여성 화자는 진달래꽃의 여성 화자예요. 원망을 하지 못하잖아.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직녀에게라는 시가 있어요. 직녀에게. 견우와 직녀할 때 그 직녀 맞아. 서정주의 시인데요. 견우와 직녀라는 설화 모티프를 차용해가지고 칠월 칠석날 한 번 만나잖아. 그럼 지금 뭐야? 이별의 상황이 아주 부각되어 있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요. 견우가 직녀한테, 직녀야, 이별이 어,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어야 돼. 무슨 똥단지 같은 소리? 역설법 쓰인 거야? 어, 이 이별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 너는 베틀을 짜는 일을 해야 되고 나는 암소를 먹이는 일을 해야 돼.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다 보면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씩 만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별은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는 계기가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요. 자, 이게 특이하지? 이별을 수용해요. 그러면서 뭘 해? 성숙한 계기로 삼아요. 아주 특이하지? 그래서 이거는 어, 적극적인 측면이 있는 거야. 적극적인, 이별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자 할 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별에 정한 어, 고대 가요부터 쭉쭉쭉쭉쭉 현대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가시리 중요하고요. 정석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진달래꽃 중요해요. 이 세 가지. 요거 위주로 보면 돼. 가시리, 정석가, 진달래꽃. 황진이 시조는 잘 안 나오고요. 그리고 직녀에게도 잘 안 나와. 그래서 서경별곡하고 비교할 만한 건 하나, 둘, 세 가지니까 문제 풀 때 우리 주위에서 이 세 개 나오면 좀 꼼꼼하게 본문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도 계속 나오는 거니까 어, 국어를 좀 공부했다라고 하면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서경별곡 본문으로 가봅시다. 본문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본문 첫 번째, 서경이 아들과 서경이 서울이 마르는 생략하는 부분을 잘 찾아야 돼. 서경이 아들과 서경이 서울이 마르는 붙어있지만 끊어서 읽을 거예요. 자, 서경이 반복되니까 지울 거예요. 그 다음에 아들과 감탄사니까 의미 없어요. 그냥 여음이야. 음이 남는데 가사를 붙여준 거야. 아무 의미 없는 가사. 노래 부르는데 뭐 빠밤 이런 거랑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또 뭐 있어? 위도어령성 도어령성 다랭들이 이건 뭐야? 후렴구지? 후렴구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단순히 흥을 돋구기 위한 운율의, 운율상의 기능을 할 뿐이야. 자, 후렴구. 후렴구의 기능 정리해볼까? 후렴구. 자, 후렴구의 기능 첫 번째. 뭐 있겠니? 그래, 운율 형성. 리을과 이응 되게 반복돼 있지. 반복이 나오면 뭐야? 운율 형성이지.
그 다음에 자, 연마다 붙어 있잖아. 안 붙어 있는 거 없지. 다 붙어 있어. 그러면 뭐야? 구조적 안정감 또는 통일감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후렴구 있으면 이게, 이게 연을 구분해주는 표지가 되기도 해. 연을 구분해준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흥겨운 분위기 나지 않니? 위도령성 도령성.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의미가 없다는 거야. 주제를 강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다 지웁니다. 앞으로 이, 이 형태, 이 공식을 사용해서 해석해야 될 부분은 뭐다? 뒤에 있는 세 덩어리. 붙여져 있더라도 세 덩어리로 끊어서 음보율 살려줘야 돼요. 서경이 서울이 지마는 이렇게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자, 서경이 서울이지만은, 자, 가볼게요. 서경이 서울이 지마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닦은데 아질가, 생략, 생략, 닦은데 소서경, 고외 마른. 자, 해석 잘해요. 닦은 곳, 소, 성경이라고 돼 있는데 이응은 어, 이거는 중세국어로 또 설명을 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해져. <laughs> 그래서 이응은 그냥 떼고 생각하면 돼요. 소서경 사랑하지만은. 괴다가 사랑하다잖아. 여기서 고외다는 그냥 괴말은 이렇게 해석해도 돼. 괴다, 사랑하지만은 이렇게. 그럼 여기서 포인트 되는 게 서경이야. 그렇지 않니? 두 번 나오잖아. 서경, 소서경. 자, 서경은 그 당시에 고려의 중요한 행정기관이라고 했어요. 자, 그 서경이 왜 서울이라고 표현해? 수도라는 게 아니야. 그만큼 중요한, 서울만큼 중요한 행정구역이지만은, 또는 내가 닦은 곳이야. 내가 삶의 터전으로 정하고 닦은 곳. 그러니까 굉장히 애정이 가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지역이라는 거지. 그 사랑하는 지역 소서경, 작은 서울만큼의 중요한 서경. 그러니까 똑같은 뜻이야. 서경, 소서경. 자, 그런 작은 서울을 사랑하지만은, 작은 서경을 사랑하지만은, 그러면 서경에 대한 뭐야? 서경이라는 지역에 대한 애착, 애정이야. 나는 이 지역을 너무 좋아해. 이 지역 대단한 행정구역, 수도와 비슷한 지역이고 내가 삶의 터전으로 닦은 곳이야. 밑에 적어놔. 삶의 터전으로 닦은 곳. 자, 근데 여희무론 이별하기보다는 내가 너랑 이별을 한다? 그러면 너 나한테 선택하라고 하면 나는 이별 선택 안 할래. 이별하기보다는 질삼배 이거는 길쌈이랑 배야. 길쌈배 버리고 뭐 하겠다? 괴실한데 네가 사랑만 해준다면, 사랑해 준다면, 사랑해 주신다면, 높여주자. 주신다면 울면서 울면서 따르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별 선택 안 해. 이별 뭐야? 거부야. 거부하고 질쌈배를 버린다는 건 엄청난 거야. 내가 생계의 터전으로 이 닦은 것, 생계의 수단인 거야. 내가 먹고 살 만한 이 수단을 하지 않겠다. 이때까지 있었던 삶의 기반을 다 버리고, 또는 이 생계의 수단을 봤을 때 길쌈배를 했다는 것은 이 화자가 무슨 화자라는 걸 알 수가 있니? 그래, 여성 화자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근데 당신이 사랑해 주신다면 울어곰, 곰이라는 건 강세 접미사야. 해석 안 한다. 울면서 쫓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라는 것은 뭐니? 나는 이별을 거부하는 아주 적극적인 여성 화자라는 거지. 적극적인 여성 화자. 자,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거 있지? 이거는 어, 구슬 얘기를 할 건데 어디다 적을까? 구슬 얘기. 요거 지워도 되지? 지울게요. 후렴구 얘기. 자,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난 뭐 한다? 끈인들 그치리까 난한, 난한도 생략해. 난한. 이거는 여음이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끈인들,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자, 이거 삼음보로 끊긴다. 그치리 끊고 있까. 끈인들 그치리 있까. 삼음보지. 자, 내용상으로 보면은 구슬이 바위에 떨어지면은 구슬이 깨지잖아. 그렇지 않겠니? 바위에 구슬이 탁 떨어지면은 깨지잖아. 근데 이게 구슬 목걸이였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먼, 먼은 괜찮아? 이걸 연결하고 있는 끈은 괜찮지. 그러니까 끈은 끊기지 않는다는 거야. 즉, 시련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어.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지. 시련의 상황이 와도, 당신과 나의 시련이 있어도 이 끈, 끈이 의미하는 건 뭐겠니? 그렇지. 우리의 사랑. 우리의 사랑은 끊어진다, 안 끊어진다? 끊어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무슨 법? 설의법 쓰인 거지. 됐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즈문해를 외오곰 여신들. 즈문해가 천년이죠. 천년을 외로이 살아간들.
이거 뭐겠니? 과장 아니니? 어, 과장. 내가 살아간들. 자, 뭐뭐들, 뭐뭐들이라고 나와 있는 건 전부 다 뭐니? 가정이지. 실현을 가정하는 거야. 이것도 실현 아니니? 실현? 실현이지. 천년을 외로이 살아가는 거 실현법, 실현의 상황을 가정한 거야. 그랬을 때 믿음이야. 신인들. 믿음 신자죠. 신인들 끊어지겠습니까? 똑같아. 이 시는요, 그냥 나와 있네. 이거는 비유 아니네. 믿음. 믿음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설의적 표현이네요. 자, 그러면 나눠질 때 여기서 한번 나눠지는 거지. 이별을 거부하는 적극적인 여성 화자. 자, 하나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나눠지네. 뭐 하는 거야? 우리의 사랑, 우리의 믿음은 변하지 않아요. 굳건한 사랑을 다짐하는 거지. 우리 사랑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 있잖아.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부터 신인들 그치리이까, 이 부분은 정석가에서도 나와요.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그 당시에 구, 고려가요가 뭔가를 적어서 이렇게 읽혔기보다는 절대 그렇지 않았어. 왜냐면 한글이 없었거든. 그리고 민중들이 뭐 글자를 뭘 알겠어. 그들은 노래를 전달하고 전달할 때 다 입으로 외워서 전달을 해요. 이런 것을 구비문학이라 그래. 구비문학적인 성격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입에서 입으로 전달할 때 이게 자꾸 섞이는 거야. 그리고 그 당시에 유행하던 그런 가사들을 다 모든 정석가에도 넣을 수 있고 서경별곡에도 넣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은 구비문학적 성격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중요한 표현. 자, 여기까지 끊고요. 대동강 넓은지 몰라서 배 내었느냐 사공아. 대동강. 이거 마지막은 그림으로 그릴게요. 대동강. 그 다음에 배를 내어 놓았느냐 사공아. 대동강 네모치고 배 네모치세요. 자, 배를 놓았어요. 이 대동강은요, 지금 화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배에 누가 타고 있어? 그래, 임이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사공이 타고 있어요. 사랑하는 임과 그 다음에 사공이 타고 있어요. 이 대동강을 건너면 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대동강은 뭐야? 이별의 공간이지. 그 다음에 이 배는 뭐야? 내가 사랑하는 임과 이별하게 만드는 수단이지. 그걸 도와주는 녀석이 누구야? 이 사공이잖아. 그러면 사공 좋아 나빠? 사공 싫어. 사공 어떻게 돼? 원망하게 돼. 나는 사실 누구를 원망하는데 임을 원망해. 나를 떠나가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임을 원망할 수가 없어서 대신 누구를 원망한다? 사공을 원망한다. 사공에 대한 원망이 지금부터 드러나요. 보세요.
음, 네 각시 럼난지 몰라서, 네 각시 바람난지 몰라서 사공아, 너 멸배, 가는 배에 연진다, 얹었나, 얹었다, 얹다라는 게 타다라는 거지. 태웠느냐 사공아 라고 사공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공을 원망하죠. 진짜로 사공의 아내가 뭐 바람났겠니? 사공에 대한 원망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너 그렇게 시간 많니? 너 왜 어쩌자고 내 사랑하는 임을 대동강에 건너서 이렇게 태워주려고 했니? 사공아! 이렇게 혼내는 거야. 원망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대동강을 건너가지 말라 라고 하는 이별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비유적으로 등장합니다. 봐봐. 대동강 건너편 꽃을. 옛날에는 곧이라고 썼어. 꽃을. 자, 꽃을 뭐 하겠다? 배 타들면 겉골이다. 나는 해석 안 해. 겉골이다. 누가요? 내가요? 아니지. 나는이라고 해석하면 큰일 나. 이미 꺾으리다. 꺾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터치를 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꽃은 바로 나 말고 다른 여자, 다른 여자를 품을 것입니다. 또는 다른 여자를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어, 예상하기 때문에 임과의 이별이 두려운 거야. 그냥 잠깐 다녀와요. 정읍사는 지금 이별했는데 올 것을 알아. 그래서 무사히 돌아오세요 라고 기원하는 거거든. 근데 무사히 돌아오세요 라고 기원할 수 없는 이유가 뭐야? 다른 여자 만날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뭐야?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버리고서라도 당신을 따라갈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나는 우리의 사랑은 어, 끊어지지 않는 실처럼 이렇게 끈끈한 거야. 사랑을 다짐하는 그런 노래예요. 자, 마지막은 뭡니까? 마지막 정리. 일단 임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다른 여자를 만날 거야 라고 하는 불신이 있고요. 사공에 대해서는 어떤 마음을 가져? 원망을 가져요. 그래서 원망을 전가하는 거야. 사실 사공이 무슨 죄입니까? 임에 대한 원망이 사공에게 전가되어 있다. 이러면 맞는 선택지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서경별곡을 살펴봤는데요. 서경별곡에서의 여러 가지 표현 방해, 표현상의 특징도 중요해요. 운율상의 특징도 그렇고 표현상의 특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부분이야. 이 부분. 구슬이 떨어지겠습니까? 이 부분 보면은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천년을 외로이 살아간들 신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이 부분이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두 문장이요. 지금 대꾸법 쓰인 거야. 그렇지 않니? 짝을 지을 수가 있잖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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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지어지지? 그 다음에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 뭐뭐인들 뭐뭐합니까? 뭐뭐인들 뭐뭐합니까? 유사한 통사구조가 지금 반복되어 있잖아. 그 다음에 무슨 표현법? 비유법 쓰였지, 과정법 쓰였지, 설의법 쓰였지, 대꾸, 반복, 가정. 여기 거의 표현상의 특징 물어보는 밭이에요, 밭. 이해돼요? 그리고 원망의 전가, 이거 외부 지문으로 나올 수 있다?
이게 어, 시조에 보면은 쉰 밥이 그릇그릇 날찐들 너에게 먹여줄 밥이 없다. 개한테 원망을 전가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개가 어, 사랑하는 님이 오면 막 쾅쾅 짖어가지고 내쫓고요. 그 다음 미운 님 오면은 막 회해 꼬리를 막 살랑살랑 흔들면서 반겨요. 그래서 사랑하는 님이 너 때문에 안 오잖아, 이 개녀석아! 라고 하면서 쉰 밥이 나도 못 먹을 밥이 나도 너한테 안 줄 거야. 그래서 개에 대한 원망. 사실은 오지 않는 님에 대한 원망인데 개한테 전가한다는 측면에서 외부 지문으로 이거 나올 수 있고, 이 부분에선 대꾸 방, 어, 이 부분에서 표현 방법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구비문학적 성격, 정석과 알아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성 화자가 어, 되는 증거, 여성 화자의 증거 중요해요. 뭐 속미인곡인가 서경별곡인가 그 연지분 얘기 나오는 거 있어. 외부 지문으로 연지분 얘기. 자, 연지분 나오면 이거 무슨 화자? 여성 화자야. 정철의 시조 그 가사지. 어, 가사를 보면은 그 서경별곡이랑 서경별곡 말고 그 뭐냐? 어, 속미인곡. 속미인곡이랑 사미인곡 보면 전부 다 여성 화자가 등장해. 남성 시인이 쓴 건데도 불구하고 그게 어, 임금과 충신이 단절된 걸 여성과 남성이 이별한 상황으로 통해서 이제 보고 싶습니다, 임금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거기서 나오는 여성 화자의 특징 연지분 이런 거 나올 수 있어. 연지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험에 나올 포인트.